<clears throat> 티켓 하나 더 사달라고요? 아니 뭐 티켓가 그냥 주세요 하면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줄 아시나? 배율 없으니까. 어. 아우. 아. <laughs> 티켓 바로 사버려. 아유, 설탕까지. <laughs> 타르코프 인생 역대급 떡상. 발에서 땀나도록 도망가는 중. 이십팔 분. 이십팔 분에서 그 이십칠 분 오십구 초 때 딱 나가지게 하면 돼. 딱 일 분 남았을 때 키고 달려가서 누르고 거시기. 따봉! 바로 그냥 띠케 말하자마자 하늘에서 똑 떨어지네. 얼마야 지금? 호호호호! Holy shit! 삼천삼백? 내가 만약 이거 사면 띠케 하나 더 사거나 아니면 나 꼭 하고 싶었던 거 있었어. 그것은 바로 창고 사렙 업글. 삼천이백만 원 필요하거든요. 지금 딱 맞아 돈. 이십만 달러. 드디어 끌한다 이거. <laughs> 십만. 이천구백. 아, 좀 떨어졌네. 원래 삼천이백이었는데. 자, 지금 블루폴더 필요하신 분 이천구백, 구백만 원에 급처해드림. 이천구백. 아, 뭐야, 이천칠백에 올라왔는데? 아, 이런 식으로 어, 시장 경제를 파탄내면 안 돼요. 에반데. <laughs> 아우, 누가, 누가 이거 빨리 사가야 될 텐데 이거. 그, 어? 야, 바로 나갔다. 으, 와, 수수료 없어. 아, 잠깐만. 야, 수수료 왜 이렇게 비싸? 아, 이거 또 글카 빼서 팔아야 되나? 비트코인 좀 있을 텐데? 어, 야, 되겠다, 되겠다. 오케이. 삼천이백팔십구. 아, 구십팔. 난 이 정도엔 팔아야겠어. 이거 무조건 더 고점 쳐. 내가 봤을 때 한 사천까지 올라가, 이거. 어.
Shithead, over there. We have casualties. We got a band.
벨 눌리는데?
E P located.
이 어, 씨발! 어, 씨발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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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씨발, 똥 나올 뻔했다, 야. 블루폴더도 나갔는지 한번 살짝 볼까? 이거 하나 팔리긴 했거든요, 지금? 아직 안 나갔고요. 잠깐만, 물린 건 아니... 좆됐다. 이 하락장에 잘못 탔다, 이거. 살짝 불안한데? 이쯤 되면 아까 이천칠백에 올리고 익절했던 친구가 갑자기 부러워지는데? 아니야, 근데 저거는 내가 봤을 때 한 사천까지는 올라. 지금 약간 새벽이라 그래. 분명 내 피, 피엠씨한테 약속 하나 했는데 창고 사 렙 찍어주기로. 블루폴더 삼천까지 나왔다고요? 에반데 진짜로. 내 전재산이 묶여있는데 거기. 나한테는 다 전래동화 같은 얘기야. 빤스에 이거는 왜 넣어요? 어차피 도끼런 할 거면 꺼내고 다녀도 되지 않나? 아, 도끼런인 척 하다가 <laughs> 도끼런인 척 하다가 그 상대가 자비를 베풀 때 그때를 노리는 건가? 존내 악질들이네 그냥.
А, подмогните!
도와주라우! 와, 저 멀리 있는 곳까지 달려오네. 레전드다. 와, 존내 든든하다. <laughs> 어, 여기 안 털렸는데요? 뭐야, 문은 열려 있었는데? 아, 잠깐만. 근데 가방이 너무 조그매. 다 모여봐. 잠시 확인할 게 있어.
Вроде никого. А, подмогните!
해쳐 모여! 너는 패스. 너도 패스. 너네 둘은 가. 아, 잠깐만. 이렇게 너무 많으면은 가방이 생겨도 먹을 수가 없잖아. 마쌍가쪼. 아우! 잠깐만. 이거 버리고 먹어야 돼. 이 엉큼한 녀석이 가져갈 수 있거든요. 이 안에 템을 넣는 순간. 봐봐, 봐봐. 없어진 거 봤지? <laughs> 이거 꼼짝, 꼼짝없이 당할 뻔했다, 야. 이 엉큼한 녀석. 어우, 위스키. 김치 한 입 해야겠다. 아우, 이 김치를 그냥, 어? 밥도 없이 이렇게 맨, 맨김치를 말이야. 창가에 걸터 앉아 주스 한 잔. 이게 낭만이거든요, 또. 릴렉스 키방 한번 가볼까나? 문이 닫혀있더라. Interesting.
없나봐. 소리가 안 들려. 어, 저 키방까지 털었네. 야, 이렇게 다 털면은, 어? 나같이 선량한 scav는 뭐 먹고 살라고 이거 이렇게 싹싹 털어먹는 거야, 피엠씨들이? 퀘스트나 할 것이지. 유캐브 굶어 죽겠어 이러다. 고추 없고 틀리 없고. 뭐 여기 문을 내가 닫고 들어왔나요? 아, 나 저, 저기로 들어왔다. <laughs> 안 털렸다. 가냐? 아이, 야, 씨발, 이게 여기 왜 있어? <laughs> 저, 조다 빡치네? 아니, 뭐 상상치도 못한 물건이 나오니까 기가 차네, 그냥. 저 글카 먹, 먹었다고 자랑하는 건가? 혹시? 아, 이놈 봐라. 원래 이렇게 나오지 않나? 아닌가? 아, 이제 모든 게 의심스럽기 시작했어. 이거 악질이네, 그냥. 비누, 와, 마. 이렇게 넣어놔야지. 어. <laughs> 아, 이렇게 넣어놓자. 어. <laughs> 비누는 버려놓고. 레덱스! 아, 까비. <laughs> 조금 양심 없었나? 뭔가 뜰 것 같은 삘이었어. 아, 우체국 털려있네. 와빠치기. 크바스. 이 크바스가 콜라겠죠, 님들? 어? 비피다. 크바스 술이라고요? 근데 왜 안 취함? 왜 그 진통 효과 없어요? 비트코인. 그린벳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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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음. <laughs> 아, 맛있디. 아, 여기 그린벳 진짜 잘 떠. 블루풀도 얼마야, 지금? 와, 좆됐다. 대반데. 좆대뿌다. 놔둬도 안 나갈 것 같은데, 이거. 아, 이거 절대 사주지 마세요. 네. 사주면은 그 돈 삭제함. <clears throat> 어? 에이, 설마 아니겠지? <laughs> 에이, 어, 진짜 안 사주시네.